내 통장 몽땅 다 주고 싶어.
제가 아주머니랑 대화를 되게 좀 많이 해요. 제가 여쭤보러 갔었어요. 아, 아주머니 뭐 요새 되게 이거 따라하는 샌드위치들 되게 많은데 어떠세요? 그랬더니 아, 뭐 괜찮아요 뭐 이러시는 거예요. 그래서 괜찮아요? 아, 근데 저는 뭐 저는 그때 안 먹어봤어요. 근데 전 비슷할지 잘 모르겠는데, 아, 비슷하든 말든 우린 다 똑같지 그냥. 그래서
대장님, 제 카톡 왜 답장 안 하세요? 너무해요. 읽으셨는데 답장이 없어. <laughs> 부대입니다. 연락주세요.
설마 생일 축하한다고.
부대입니다. 연락주세요. 근데 이미 7시 16분에 한 거라 지금 41분이거든요.
그럼 이미 부대 들어가셨을 거예요.
친구야 미안하다. 이게 사실 이거 지금 세 개 왔잖아요 이게. 근데 이 두 개도 그때 스케줄 있었는데 그래서 못 받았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다음에 내가 꼭 전화할게요 라고 카톡으로 연락했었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? 못 받는 거죠? 네.
못 봤죠, 못 봤죠.
아, 친구야 미안하다. 보고 있잖아. 내 친구들 보고 있어. 내 친구들 벌써 올렸어. 소년 박명수 선배님 닮았대요.
전재산 줄 뻔했어.
제가 이때 엄청 신경 썼어요. 왜냐면 전 직캠에 실망감을 주고 싶지 않은 사람 중 한 명이에요. 물론 옆에 빠져있을 때 춤이 살살 춰도 되겠지만 저를 보고 있는 여러분도 계실 테고 이렇게 직캠이 나올 수 있는 상황들이 있으니까 절대 설렁설렁해 하고 싶지 않은데, 맞다! 봐봐요, 자, 봐봐요 여러분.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이렇게 앉아있는데 그 발에 마이크 선이 걸렸어요. 그 밑에 이렇게 홈이 있어요. 여기 뒤꿈치랑 앞꿈치 이렇게 사이에 이렇게 홈이 있는데 거기 이렇게 딱 걸려있는 거예요. 그래서 빨리 빼야 돼, 빨리 빼야 돼, 큰일 났다 이러면서 딱 빼고 마이크는 딱 걸려가지고 마이크가 딱 올라가는 거예요. 여기 눈까지 이렇게 이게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. 이 마이크 거는 거 자체가 이렇게 뭐라 하지, 헤드셋 건 것처럼 이렇게 된 거예요. 얼굴 화났다. <laughs> 저는 저런 실수에 좀 저 자신한테 실망감을 많이 느껴요. 자세히 보시면 춤 더 세게 추고 있어요 지금. 어허, 웨이야 힘 빼지 마라. 저는 이런 걸 볼 때 애들 동선을 봐요. 아, 또 쟤 또 저 틀렸네. 아, 그러니까 저는 이거 어쩔 수 없어요. 직업병이에요. 제 직업병. 보면 아, 저 동선 틀렸네 아 하면서 스트레스 받아요.
아, 물론 애들이 열심히 하고 잘 했어요. 잘 했는데 제 성격상 완벽을 추구하다 보니까 전 제 거 봐도 마음에 안 들어요. 아, 힘이 빠졌네. 이제 여기서 힘준다. 그럴 줄 알았다. 좋아, 힘을 잘 주고 있어. 그렇게만 줘. 숨쉬기 힘들지? 그럴 수 있어.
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는데, 저는 무대에 대한 나쁘게 말하면 강박증이에요. 나쁘게 말하면 강박증이고 어떻게 얘기하면 완벽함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, 저는 일단 실수를 되게 싫어해요. 실수를 되게 싫어하고 뭐 실수를 해도 당당해도 되지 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이 있는데 저는 그걸 못해요. 적어도 제가 내가 왜 여기서 이걸 틀렸지? 이해를 못해요, 제가. 와, 나한테 실망감이 크고 막 정확하게 완벽히 끝낸 무대, 그리고 혹은 아픈데 제가 잘 이행한 무대가 제일 만족스러운 무대인 것 같아요. Pink Sand, 너가 좋아하는 향으로 은은한 방으로 무드 있게 안으로 들어가시죠. 이 밤의 히로인 외부인 출입 금지 you get it? 이렇게 썼는데, 핑크 샌드는 저는 사실 몰라요. 무슨 향인지 모르고 어떤 향인지도 모르고 진짜 몰라요. 그냥 저는 여기 우리 회사 직원분들한테 다 물어봤어요. 어떤 향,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향, 어떤 게 인기가 많은지, 어떤 게 좋은지, 어떤 걸 추천받아야 되는지 그런 걸 다 진짜 한 명씩 진짜 이사님한테도 물어보고 막 그랬었어요. 그래서 그 중에서 라임이 맞고 좀 대중적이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생각이 나는 향이 핑크 샌드라고 해서 핑크 샌드를 넣고 외부인 출입금지, 이거는 정말 그냥 나왔어요. 사실 MR만 들었을 때 이게 비트 막 나오다가 둥 하고 보컬로 넘어가요. 그 뒤에 아무것도 없어요. 그래서 아, 이 뒤를 어떻게 멋지게 살리지? 원래 이런 포인트들을 잘 살려야지 곡이 살아나는 거예요. 근데 이걸 뭐 도통 어떻게 살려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. 그래서 단 둘만 있는 거니까 방에 단 둘만 있는 거고 방해받기 싫을 테니까 뭐 남들은 들어오지 말라 뭐 이렇게 쓸까 해가지고 썼는데, 처음에는 외부인이라는 단어가 바로 생각나진 않았어요. 되게 제가 쓸 때 깐깐해서 아, 그냥 들어오는 사람이면은 나랑 아는 사람 아니야? 지인들이라 쓸까? 아, 아니야. 파티라 쓸까? 아, 아니야. 그러다가 그래, 이 분위기를 깨는 사람은 적으로 생각하자. 그래서 외부인, 나와 관계없는 외부인. 그러니까 외부인이고 그리고 들어오면 안 되니까 출입금지. 방금 제가 했잖아요. 출입금지.
근데 어? 음? 음. 출입금지. 마무리가 딱 끝내는 건 you get it? 딱 이렇게 끝내는 게 괜찮겠다. 그냥 이렇게 진짜 흘러나온 거예요. You get it? 이렇게 쓸까? 해가지고 이렇게 쓰게 된 거예요. 음은 정말 저도 모르게 나왔어요. 그냥 생각하다가 넣을까? 이렇게 해서 나온 거라서.
특별한 것에만 반응해.
특별한 것에만 반응할 때 이 특별한 게 이게 살짝 money swag, money 살짝 그런 거고, 이게 사탕이에요. 저희 캔디랜드 이거 포인트 할 때 이 사탕인데 사탕을 딱 물고
사탕 물었는데 떨어뜨렸어.
특별한 것에만 반응해. 반응한다는 뜻이에요. 반응한다는 뜻이에요. 이게 캔디랜드니까 이 캔디를 물고 난 너한테만 반응해 이런 느낌을 주는 거라고요.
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.
우진이 비켜!
말고
용녀! 용녀! 용녀!
네.
원래 용녀!
이게 같이 골반을 이렇게.
잠시만요. 카메라 초점이 자꾸 나가요.
내가 한번
전 재산을 드립니다. 다 현금화해서 드립니다.
오빠. 아유, 진짜.
아, 가려다녀, 진짜. 왜 그래요, 진짜. 머리를 감고 여기다가 볼캠 썼어.
남았어. 말렸는데 계속 뜨니까 이거 쓴 거야. 너가 직모의 고통을 알아? 나 직모예요. 자라나라 머리머리 쓴 사람 나가주세요. <laughs> 오빠 계속 헬멧 쓰고 있어요? 이것도 디스죠? 나가주세요. <laughs> 이분은 성냥팔이 소년이 아니라 아니,
아니, 민들레 씨가 왔어요. 바람 불어줘. 민들레 씨.
시청자분들의 눈을 위해서.
아니,
머리 박.
설마 저요?
네.
왜 당신을 사랑한다고.
파인애플이래요. 왜 일식집 주방장 같대요.
약간 요리 한번 해주세요, 왜요?
요리 한번 해주세요.
다
맛있네요.
형 먹는 거 모습 때문에 한 번 더 만들어 드릴게요.
아, 무슨 조합이죠?
아, 이게 계란 조합입니다.
아, 계란 좋아합니다.